짠! 오늘은 강된장 쌈밥이에요. 제가 쇼츠를 보다가 어떤 요리 유튜버가 강된장 쌈밥을 굉장히 간단하게 슈슈슉 알려주길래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사실 처음 만들어보는 거기도 하고 맛을 아직 제대로 안 봐서 실패인지 성공인지는 모르겠어요. 괜찮을지 걱정이 조금 돼요. 제가 된장국을 잘 못 끓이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는데? 할머니나 엄마가 만들어줬던 그런 된장찌개 맛이랑은 100% 일치하진 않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요? 그리고 알배기. 제 돈으로 처음 잡아요. 이렇게 슉 올려서 슉. 맛있다. 아. 아. 어! 놀래라. 불안불안했다, 내가. 배추김치.
아, 그리고 얘가 할머니가 직접 만드신 시골 된장으로 끓인 거라서 엄청 진해요. 짜다는 느낌이 아니라 구수한 맛이 진해요. 색깔 짱이죠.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엄마도 그 얘기를 했었는데 할머니가 주신 된장으로 레시피 똑같이 해가지고 끓여도 할머니가 끓여주신 그 맛이 안 난다고. 저도 그걸 느꼈고 엄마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최고다. 김 싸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내일은 김 싸먹어야겠다. 내일 또 운전면허 학원 가거든요. 제가 어제 처음으로 운전대를 잡은 날이에요. 학원 장래 기능 교육 첫 교육 받던 날. 갔다 와서 완전 피곤해가지고 밥 먹고 뻗어가지고 자고. 선생님 말로는 잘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실수만 안 하면 통과할 것 같다고 하는데 교육할 때는 잘했어요. 선생님이 옆에서 알려주고 할 때는 잘했단 말이에요. 근데 선생님이 이제 옆에서 말 안 하고 조용히 있을 테니까 혼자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혼자 했거든요. 근데 시작하자마자 좌회전 깜빡이 안 켜가지고 감점되고, 그리고 주차 이제 들어가는데 주차가 4곳이 있거든요. 이 4곳 중에 골라서 들어가면 되는데 2번이 센서가 잘못돼가지고 조금 앞에 센서가 있어서 시간 재는 게 10초가 더 빨리 시작이 된대요. 2번 주차장이. 그래서 웬만하면 2번은 하지 말고 1, 3, 4번 중에 하라고 했었는데 제가 그걸 까먹고 이거에 집중한다고 2번을 들어간 거에 하필 또 그래가지고 거기서도 또 마이너스가 쪼짜작 돼가지고 결국에는 불합격 점수로 나와버려가지고 그게 좀 많이 걸리고 있어요. 지금 마음에. 잘 해야 될 텐데. 이제 내일 또 2시간 교육 받으면 끝이거든요. 내일 해보고 정 안 되겠으면 시간 추가해가지고 수업 더 들어야죠 뭐. <laughs> 요런 것도 그렇고 요즘에는 유튜브에 레시피들이 진짜 잘 나와 있어가지고 처음 자취하는 사람들도 되게 해먹기 좋은 것 같아요.
요거 영상 제목을 우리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영상으로 하면 딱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건강을 챙겨야 되기도 하고 엄마가 워낙 걱정을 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겸사겸사 요즘에는 집밥 위주로 많이 해먹는데 오늘은 진짜 건강 그 자체의 밥이잖아요. 엄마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효녀다, 효녀. <laughs> 강된장도 맛있는데 이 알배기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진작 좀 사 먹을걸. 이렇게 아삭아삭하고 달달하고 프레쉬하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레시피대로 두부를 반모만 넣었더니 저는 조금 아쉬워요. 두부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레시피랑 참고했던 쇼츠 링크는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올려놓을게요. 자. 아직 학원 내에서 2시간밖에 운전대를 안 잡아봤지만 그래도 해본 경험으로서는 저는 운전이 막 재밌는 타입은 아닌 것 같아요. 운전 왜 재밌어하는 사람이 있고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요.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 축에 속하는 것 같아요. 또 도로 달려보면 또 다를 수도 있겠지만은 아직까지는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 숟가락 알배기 올려서 굿! 근데 이거 냄비 밑에가 살짝 탔거든요? 많이는 아니고 약간 갈색빛? 괜찮겠죠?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솔직히 카메라에서는 괜찮은데 실제로 보면 되게 까맣거든요? 그래서 조금 걱정을 했어요. 너무 진하려나? 내가 알던 그 맛이 아니려나? 맛이 없으려나 걱정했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굿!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